산 너머 남촌에는 김동환 작사, 김동현작곡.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남으로 오네. 꽃피는 사월이면 진달래 향기 밀 익은 오월이면 보리 내음새 어느 것 한 가진들 싫어 안 오리. 남촌서 남풍 불재 나는 좋데나.
아, 아름답구나. 윤슬, 눈이 부셔. 눈이 부셔잉. 아, 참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쁘다. 아, 예쁘다.
제비꽃 조동진 작사 작곡. 내가 처음 너를 만났을 때 너는 작은 소녀였고 머리엔 제비꽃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멀리 새처럼 날고 싶어. 내가 다시 너를 만났을 때 너는 많이 야위었고 이마엔 땀방울 너는 웃으면 내게 말했지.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와. 내가 마지막 너를 보았을 때 너는 아주 평화롭고 창 너머 먼 눈길 넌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한밤중에도 깨어있고 싶어.
봄날은 간다. 손로원 작사, 박시춘 작곡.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들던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새파란 풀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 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짤랑대는 역마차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열아홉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 오늘도 안가슴 두드리며 뜬구름 흘러가는 신장로길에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얄궂은 그 노래에 봄날은 간다. 봄날은 간다. 김유나 작사, 마스토야 유미 작곡. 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 아직까지도 마음이 저려오는 건 그건 아마 사람도 피고 지는 꽃처럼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 아마도.
봄날은 가네 무심히도 꽃잎은 지네 바람에 머물 수 없던 아름다운 사람들. 가만히 눈 감으면 잡힐 것 같은 아련히 마음 아픈 추억 같은 것들. 봄은 또 오고 꽃은 피고 또 지고 피고 아름다워서 너무나 슬픈 이야기. 봄날은 가네 무심히도 꽃잎은 지네 바람에 머물 수 없던 아름다운 사람들. 가만히 눈 감으면 잡힐 것 같은 아련히 마음 아픈 추억 같은 것들. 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 아직까지도 마음이 저려오는 건 그건 아마 사람도 피고 지는 꽃처럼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 아마도. 벚꽃 엔딩. 장범준 작사 작곡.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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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노래 어떤가요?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언제 뒤집어요?
나 잘 못 뒤지는데.
오, 맛있어.
아니야.
완전. 오, 색깔도 예쁘고. 네.
와, 봐봐. 아, 아싸.
아싸.
어우, 너무 이뻐.
응, 이쁘죠?
음.
그래서 찢어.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너무 예쁘다. 아유, 예뻐라. 나도 하나만 얹을래요.
응, 얹어. 아니야, 거기는 아니고 옆에.
알겠죠? 안 돼? <laughs> 알겠어, 옆에.
아이, 너무 급했어.
알겠어. 어, 예뻐, 예뻐, 예뻐.
조금만 좀 기다려.
네네네.
저쪽 봐, 불을 좀 눌려서.
아, 예쁘다.
자, 예쁜 그릇.
다 된 거예요?
아니요.
어, 진달래색이 예술이 됐어. 그 키우면서.
음, 음.
아, 예쁘다.
아이, 촬영하는 사람이 조명은 신경 써야지.
어, 그게요.
음. 자, 꽃잎 필요해요.
아름다워. 아주 좋아, 참 좋아, 대박 좋아, 너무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빠 맛있게 드세요. 어, 더 드셔도 돼요.
와.
과일들도 더 드시고 천천히.
다 돼요?
네, 딱 맞게 네.
딱 맞아요. 몇 통 했는데 이거를?
아니요, 눈대중으로 그래.
아.
우리가 맨날 삼 인분만 먹고.
여보, 물 분다요. 네.
나 이 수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요, 나는?
응?
수프.
나도.
몇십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아, 샤먼에서 샀던.
어, 어. 나 기억을 하잖아.
근데 하나는 깨졌어.
음.
아,
보고 나갔어.
아, 그랬구나.
아우, 예쁘구나. 지글지글지글. <laughs> 오, 예.
이것 봐, 색깔 좀 봐.
오, 아, 예뻐.
제대로.
우와.
아,
아이고, 예술적으로.
좋아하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아니, 안 좋아해.
네?
안 좋아하는데 섬섬옥수를 한 번이라도 느끼, 느끼면서 기운을 받아가려고.
네. 아, 네.
나 다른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오늘은 달걀 먹고 싶어.
아, 네? 아니, 저는 아니에요. 네.
파랑 테이스푼을 넣어서.
사랑스러운 부부가 사는 법에
그럴 때가 있지.
어.
비법을 훔쳐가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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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이구나.
여보, 근데 우리 주방 가위가 안 보여?
내가.
안녕, 꼬꼬닭. 안녕, 삐약삐약. 안녕, 꽥꽥꽥. 오리? 어, 노랑 오리 있네. 안녕. 줄줄이 자매, 여기 좀 봐봐봐. 어, 예뻐요. 아주 예뻐. 오. <laughs> 예뻐.